안녕하세요. 손지아입니다. 오늘은 칠월 육일 일요일 이천이십오 년입니다. 따라라, 부산 남구를 지역구로 하는 국민의힘의 박수영 의원님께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요. 이재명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있잖아요. 이걸 당선 축하금이다, 이렇게 비아냥되고요. 우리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어요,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. 자, 부산 남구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지난 사일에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어요. 공기업 이전의 효과, 이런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 그 글을 제가 다 읽어보면 이렇습니다. 부산으로 이전한 공기업들이 올해 오백 명 이상을 뽑는다고 합니다. 그중 삼십오 퍼센트인 최소 백칠십오 명 이상은 부산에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. 작년에 국회를 통과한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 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제십삼 조 이 항 덕분입니다. 해수부를 보내준다니 감사히 받겠지만 산업은행 같은 공기업이 오는 게 더 낫습니다. 지역인재 의무 채용이 있으니까요. 기왕 이전하기로 한 해수부는 연말까지 남구로 보내주시고 당선 축하금 이십오만 원 대신 산업은행도 남구로 빨리 보내주세요. 우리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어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이렇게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. 이게 그 전 국민에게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급되는 거를 살짝 꼬아가지고 이제 비판한 건데요. 제가 이걸 읽으면서 아니 왜 그거를 해수부를 남구로 보내달라는 거예요? 남구는 잘 사는 그 구역 가운데 하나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좀 더, 어, 좀 경제가 발전해야 되고 좀 활성화되어야 되는 그런 곳에 가야지 않을까 싶은, 이건 제 생각입니다. 어쨌거나 자, 여기서 내가 한 가지 또 주목을 한 부분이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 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제십삼 조 이 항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과연 이 법률은 누가 발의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. 설마 국힘당이? 에이, 아니겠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자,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법안은요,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에 더불어민주당의 도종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일부 개정 법률안의 결과로 도입되었습니다. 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자료가 이렇게 찾아지더라고요. 결국 이 법은요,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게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발의를 한 거고요.
도종환 당시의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함께 발의한 사람들도 보니까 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이더라고요. 자, 산업은행 얘기를 또 하셨는데요. 산업은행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아니었습니까? 그러면은 박수영 의원님께서는 그때 뭐 하셨습니까? 윤석열 정부 때 왜 산업은행 부산으로 이전한다고 해놓고서 왜 안 하셨어요? 라고 물어보고 따지고 뭐 그랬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이정, 이재명 정부에게 딴지를 거는 건지 묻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당선 축하금이라고 하셨나요? 그러면 우리는요, 그게 당선 축하금이든 뭐든 이름은 아무 상관없어요. 이름도 상관없고요. 뭐 만 원을 주든 십만 원을 주든 뭐 아무 상관없어요. 그거라도 어떤 이름이든 얼마라도 그거라도 받아야지 숨통이 트이는 국민들이 있거든요. 그런 국민들의 마음은 헤아려 보시긴 하셨는지요? 남구, 부산의 남구 지역은요, 부자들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남구 지역에도요, 그 이십오만 원 있어야지 숨을 그래도 좀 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셨어요. 산업은행 본사를 부산으로 옮기는 것은 좀 어렵다. 그럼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 아니거든요. 그러면은 윤석열 정부 때 잘 하셨어야죠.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세종에 있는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옮기고 해운기업 에이치엠엠 본사 이전을 어, 부산으로 하겠다. 이거 공약했잖아. 이거 꼭 지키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한번 두고 봅시다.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부산의 해운대구에서요, 민주당 소속의 한 구의원이 해수부를 부산으로 이전한 걸 좀 빨리 해달라 이런 결의안을 추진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런데 국민의힘 소속의 구의원들이 모조리 다 반대했잖아요. 그래갖고 엄청 반발을 샀잖아요. 자, 이번에도 박수영, 부산 남구를 지역구로 하는 박수영 의원의 글에 부산 시민들이 또 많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. 자신을 부산 남구 주민이라고 밝힌 한 시민은요, 당신은 일억 원이 넘는 세비를 받으니까 필요 없겠지만 나는 생활지원금 이십오만 원이 절실하다, 이런 글이 있고, 또 하나는 당신이 뭔데 부산 시민이 그 돈 필요 없다고 하느냐, 너가 부산시를 대표하느냐, 이런 댓글도 있고요. 또 한 그 댓글을 다신 분은 그러면은 박수영 의원님도 지역구인 구민을 위해서 월급 좀 안 받으면 안 되나요? 이렇게 지적하신 분도 계십니다.
박수영 의원님, 박수영 의원님이 알고 있는 주변의 남구 지역에, 부산의 남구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그 이십오만 원 껌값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 껌값 같은 이십오만 원으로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고 하나? 에휴, 이런 의견이 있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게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. 부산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부산의 남구 구민 여러분, 제발 우리 정치인들 좀 잘 뽑읍시다. 무조건 국힘당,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서 투표하지 말자고요. 내가 뽑은 국회의원이 지금 일을 잘하고 있는지, 내가 뽑은 정치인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, 그 전에는 뭘 했고 지금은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할 수 있을지 이걸 잘 살펴보고 일 잘하는 사람 좀 뽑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국회의원 선거 때 한번 보자고요. 보고 싶습니다. 나는 그 모르겠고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겠고 나는 무조건 국힘당이다, 국힘당. 아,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잖아요. 깨어있는 시민이 깨어있는 정치, 정치인을 뽑는 그런 시대에 왔습니다. 뭐 국힘당이고 민주당이고 뭐 어디든 상관없는데요. 적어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위해서 일할 사람, 부산을 위해서 일할 사람, 일을 잘 했던 사람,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사람을 뽑자라는 말입니다. 지역구가 부산인데도 지역에 주소지 하나 없는 국회의원들 이런 거 뽑지 말고요. 정말 나를 위해서, 내 지역을 위해서 일할 사람 뽑는 부산 시민이 됩시다 라고 저는 강력하게 외칩니다. 손지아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